자, 오늘 영작 문장입니다. 그 강은 너무 넓고 물살이 거셌다 라는 문장 하나하나 해 보겠습니다. 그 강은 너무 넓고 물살이 거셌다. 자, 이걸 의미 덩어리로 좀 나눠 볼게요. 그 강은 너무 넓고 물살이 거셌다. 뭐 이거는 단어로 보면 그 한 단어, 강. 이거는 너무 넓고, 얘는 한 단어, 물살 여기 한 단어네요. 뭐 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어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냥 쓴 것 같고요. 거셌다 이렇게 이것도 한 단어, 이런 식으로 분리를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럴 때 단어 한번 볼까요? 단어 뭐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들은 뭐 river 강이죠. 아이고. 그 다음에 여기 to를 보세요. T O O 여기 to죠. 발음 뭐 T O 요거는 전치사 to로 해서 뭐 어디 어디로 뭐 이럴 때 to, 어디 어디에 to. 얘는 T O O입니다. O가 두 개 있어요. 그러면 너무 이런 뜻이에요. 우리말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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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너무 늦었다 이런 할 때 이 너무, 매우 늦었다, 너무 늦었다. 이 매우와 너무가 이렇게 좀 같은 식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좀 구별하면 너무는요 부정적인 그런 경우에 쓰고 매우는 그냥 뭐 별 그 어떤 중립적이죠. 부정적인 것도 아니고 뭐 긍정적이라고 오히려 볼 수 있는 그런 식인데 강이 매우 넓다 이렇게 안 하고 강이 너무 넓다라고 할 때는 넓어서 안 좋다라는 뜻이죠. 그럴 때 이제 너무를 우리가 이제 너무라고 우리 하죠. 너무, 아, 너무해 너무해 할 때 그 너무. 요게 이제 매우, 매우하고도 비슷하게 하지만 이제 너무를 쓰는 거예요. 영어로는 그 너무가 T O O, too입니다. 그래서 너무 늦었어 이러려 할 때는 too late. 매우라는 의미가 비슷하지만 이 too를 그런 때 쓰는 거 좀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wide. Wide는요 넓은이라고 할 때 넓은 wide죠. Current는 물살이에요. 물살. 물론 뭐 current가요 현재의 이런 뜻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물살로 해서요. 그 다음에 strong 하면 강한, 강한, 힘이 센, 힘이 센 이렇게 우리가 보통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물살이 거센 할 때 거센도 강한 쪽이잖아요. 물살이 강하다, 세다 할 때 그런 경우로 받아들여서 거센, strong이 거센의 의미예요. River, TO2, wide, current, strong. 자, 머릿속으로 한번 다시 정리해 봅시다. 다섯 개의 단어밖에 안 되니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죠? 머릿속으로 넣어 볼 수 있죠? 외워보세요. River, 강입니다. TO2, 너무 이란 뜻이고요. Wide는 넓은이고요. Current는 여기서 물살, strong, strong, 강한 이란 의미였어요. 하나하나 갑니다. 자, 뭐부터 영작합니까? 쉽죠, 이제 그 강부터, 이 부분부터 영작하죠. 왜? 여기 은이 있으니까 주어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겁니다. 왜? 야, 이건 두 단어예요. 그라는 한 단어와 그 다음에 강이라는 또 한 단어. 은은 얘가 주어라는 걸 알려주는 그런 식으로 해서 습관적으로 붙은 것 뿐이에요. 자, 그럴 때 이 그가 강을 꾸며주기 때문에 그를 먼저 영작한다. 꾸며주는 말이 꾸밈을 받는 말 앞에 온다. 꾸며주는 말부터 먼저 해라. 그럴 때 그가 강을 꾸며준다. 그 강, 그 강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가 영어로 뭐예요? the예요. 강은 river. 다음에는 뭘 영작합니까? 여기 다가 있네요. 그러면 거셌다를 영작할까요? 거셌다? 그 강은 거셌다라고 하고 싶지만 그 강은 너무 넓고 물살이 거셌다 할 때 거셌다의 주어는요, 물살이에요. 그 강이 거센 게 아니고 물살이 거센 거죠. 그러면 뭐가 있길래? 이거예요. 넓고. 이게 무슨 말이죠? 우리 저번 시간에 듣는데 기억나세요? 넓고는요, 넓었다. 그리고 요거를 합쳐서 그냥 넓고라고 간 거죠. 따라서 사실 이 문장에서는요, 넓었다 그리고라고 한다면 다가 여기 또 하나 있다는 얘기죠. 그 강은이 주어일 때 얘의 서술어는 넓었다라는 거죠. 이걸 다시 쓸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너무 넓었다. 점. 그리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보면 그 강은 the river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뭘 영작할까요? 할 때는 아, 너무 넓었다를 먼저 하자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너무 넓었다? 일단 넓었다부터 할까요? 넓었다. 넓었다? 넓었다에 해당되는 단어. 그냥 일단 현재형으로 가죠. 넓다. 넓다에 해당하는 단어? 넓다? 넓다 영어로 뭐지? 아무리 생각해도요, 넓다에 해당되는 한 단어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아시는 건 또 있어요. 뭐냐면 넓은 이 의미의 단어는 알죠. 좀 전에도 했고요. wide예요. 형용사. 형용사는 알아요. 그러면 한 단어에 해당되는 동사가 떠오르지 않으면, 그런데 형용사는 떠올라. 그럼 어떻게 해라? be 플러스 형용사. 그래서 잠깐요. be 플러스 형용사. 넓다 하면은 be 플러스 형용사. 뭐 is wide인데 이건 넓었다잖아요. 넓었다. 그러면 일단은 과거형 be동사를 써야 돼요. 주어가 the river예요. 그러면 be동사, 과거형 be동사는 두 개밖에 없죠. was와 were. 그럼 여기서는 was예요? were예요. river가 단수니까 was. 그래서 was wide를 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너무 넓었다. 여기를 영작해 볼까요? 너무 넓고 너무 넓었다 할 때 이 너무가 넓은 얘를 수식해 주는 거 맞죠? 너무 넓었다. 너무가 넓었다를 수식해줘. 그러면 너무를 먼저 영작하고 넓었다를 그 다음에 해라. 그럼 너무 아까 뭐였습니까? too였죠. 그래서 too 일단 too가 wide를 꾸며주는 쪽으로 이렇게 써야 된다. 근데 요거를 아까 was wide와 같이 연결하면 was too wide. Was too wide. 너무 넓은, 너무 넓은 이런 식으로 해서 넓은 앞에 너무가 와야 된다. Too wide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그 강은 너무 넓었다. 어떻게 합니까? 그 강은 너무 넓었다. The river was so too죠. Wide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갑시다. 이제 그리고가 되죠. And를 써줬습니다. 물살이 거셌다가 되죠. 자, 물살, 물살, current였습니다. 그런데 그냥 습관적으로 the를 써준다. 근데 여러분들 뭐 여기 the를 써주고 안 쓰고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시험에 관련해서는 the는 뭐 크게 중요한 것으로 여기지는 않겠습니다. Current가 핵심이죠. Current예요. 자, 그 다음은요. 거셌다 하겠죠? 거셌다. 거셌다가 한 단어로 있습니까? 거셌다? 생각해봐도 떠오르지가 않을 겁니다. 왜 안 떠오르냐? 없으니까. 안 떠오르는 거죠. 자, 그럴 때 거세는 거센, 거센. 이건 있어요. Strong이라고요. Strong. 그러면 거셌다. 어떻게 합니까? Was strong 한다는 거죠. 아까 넓었다와 같은 케이스니까 짧게 빨리 갑니다. 자, 그러면요. 그리고 물살이 거셌다로 연결해서 해보면 and를 넣어주겠죠? 그 다음에 물살이 the current was strong. 그 강은 너무 넓었다. 그리고 물살이 거셌다. 요거를 아까 처음에 한 대로 하면 그 강은 너무 넓고 물살이 거셌다. 강이 넓어서 안 좋고 물살이 거세어도 안 좋다는 의미로 해서 너무를 썼다는 것도 덤으로 알아두세요. 여기까지입니다.